정삼각형을 그려보세요. 위에 꼭지에다가는 바울 그렇게 쓰고 왼쪽 아래 꼭지에다가는 빌레몬, 오른쪽에 마지막 그 꼭지에다가는 오네시모 이렇게 써보세요. 바울과 빌레몬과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세 사람이 오늘 이 편지에 등장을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과연 복음이 나의 삶의 능력이 되나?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체력이죠. 그 다음에는 돈이고요. 그 다음에는 또 자기 나름대로 어떤 벌인 일이 잘 돼갈 때 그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것이 힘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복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분명히 복음이 우리의 인생 속에 들어왔는데 그것이 나를 움직이는 힘이 되고 있는가? 이 엔진이 작동하고 있는가? 이것은 우리가 확인하면서 가야 돼요. 엔진이 켜지지도 않았는데 시동을 걸고서 앞으로 나갈 것을 생각하면은 바보가 될 수도 있어요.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고 말합니다. 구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빌레몬서를 옥중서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감옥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감옥에 갇힐 일은 없지만 감옥에 갇히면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맨손 운동 할 수 있겠죠. 책도 볼 수 있겠고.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상당히 왕성한 활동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을 딱 받아보고 보니 그 중에 절반 가까이가 바울의 편지더라. 바울은 감옥에서도 집필을 열심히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교회들에게 편지를 열심히 써서 보냈습니다. 감옥에서 할 수 없는 일이 뭐예요? 맛있는 것을 먹는다든지 친구를 찾아간다든지 하고 싶은 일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못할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옥에 갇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일은 잘하고 있어요. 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 갇힌 중에서 아들을 하나 낳았대. 믿음의 아들이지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너한테 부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에 갇히면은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환경이 우리를 밧줄로 묶는 것은 아니지만 환경을 우리가 감옥으로 생각하면 그 안에서 헤어나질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내가 이 나이에 뭘 하랴? 유명한 동기부여 강사 김미경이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의 강의를 어제 우연히 하나 봤는데, 이제는 우리의 신체 나이가 옛날에 한 세대 전에 비해서 이십 살을 빼야 된대요. 제가 지금 마흔세 살입니다. 마흔세 살이면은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내가 나이를 감옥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나이에 뭘 해? 이 나이에 뭘 하긴. 앞으로 이만큼 더 살아야 되는데 이만큼 더 살, 더 살려면은 지금 새로운 공부를 시작을 해도 그것의 결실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직 봄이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나이는 우리의 감옥이 될 수가 없어요. 나이는 우리를 가두어 둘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우리의 감옥이 될 수 있을까요? 돈이 없다고 하는 거, 내가 지식이 없다고 하는 거, 내가 경험이 없다고 하는 거, 내가 자신감이 없다고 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은 우리를 이유도 없이 근거도 없이 우리를 올가매는 감옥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실제로 감옥에 갇혀 있었으면서도 감옥이 그에게 감옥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이 참고구절 밑에서 세 번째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게 사도행전 마지막 장 마지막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뭐 아쉬운 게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아쉬운 게 없어 보이지 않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바울은 지금 로마에서 죄수로 끌려와 가지고는 가택연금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옥중서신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자유는 주어졌어요. 그래서 찾아온 오네시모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그의 삶을 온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복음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복음이 진짜 생명의 씨앗이라면은 생명의 씨앗을 땅속에다가 묻어 심으면은 그 씨앗은 반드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면 그것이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우리 인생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그 이전과 이후에 분명한 변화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빌레몬서라고 하는 이 짧은 편지, 이 내용은 사실 신분이 엄연하게 존재하던 일 세기의 환경에 이것을 발표한다고 하는 것, 이런 편지를 누구에게 보낸다고 하는 것, 이런 사상을 발설한다고 하는 것, 이것은 상당히 위험한 사상이에요. 로마 당국이 이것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로마 제국이 움직이는 힘 자체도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인 노예들이 무료 노동을 제공하기 때문에 로마의 귀족의 삶이 유지될 수 있는 건데, 사실 그리스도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자유인이었기 때문에 한가하게 철학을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거지, 그들이 종이었으면은 그런 철학의 발전이 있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 일 세기에 노예를 다루는 법이 엄연히 존재하던 그 시대에 이런 편지가 전달되었고 이런 편지가 금서가 되지 않고 오늘날까지 우리의 손에까지 전달되었다고 하는 것은 사실 엄청난 어려움을 통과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신분사회가 움직이는 시스템의 위협적인 내용이에요. 아니, 도망친 노예를 돌려보내면서 종으로 여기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대우하라고 주인이 이 편지를 받아보고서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교회는 이 세상과 다른 트랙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이라고 하는 그 환경이 교회 환경이에요. 이 편지의 수신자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인 빌레몬입니다. 이 편지는 골로새서와 함께 오네시모의 손에 들려서, 그리고 오네시모와 두기고의 손에, 참고구절 첫 번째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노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그 뒤에 가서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전해줄 것이다. 두기고와 오네시모에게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들려서 보내노니 이 편지를 읽으면은 여기 로마 교회의 소식을 너희들이 잘 알게 될 것이다. 특별히 오네시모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다. 이렇게 돌려보내는 거예요. 일 세기의 그 수신자의 환경이 교회였기 때문에 당시 신분사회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사상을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마치 이 시간에 그 웜홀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해가지고 동시에 뭐 퀀텀 이론, 양자 이론에서도 그런 말들을 합니다만은 동시에 거리를 무시한 상황이 벌어져요. 동시에 시간의 역사를 거스르는 일이 벌어져요. 그 시대에 감당할 수 없는 사상이 그 시대의 교회 안에 선포되었는데 그것이 교회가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더라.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뿌려졌을 때에 이 세상 상식으로 생각하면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말씀이라도 교회 안에서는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삼각형을 그린 이 세 사람의 삶 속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빌레몬서는 짧지만 이야기할 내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고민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바울에게 나타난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을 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그는 자기의 환경을 부정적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구 절에 보면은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그가 갇혀 있는 것은 운이 나빠서, 로마 정부가 반기독교적인 통치 이념을 가지고 있어서, 세월이 악해서, 내가 운이 없어서, 유대인들이 나를 고발해서 그래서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혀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갇혀 있는 것 자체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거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 갇혀 있는 것 자체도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 될 수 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자기가 갇혀 있는 것 자체도 사역이라고 말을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빌립보서도 옥중서신이라 그랬죠. 내가 갇혀 있는 것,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고 있다. 어떻게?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나를 지키는 교도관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 그러니 내가 갇힌 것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여러분들을 옥죄고 있습니까? 아, 이런 문제만 해결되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을 텐데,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을 텐데, 주님 십 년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오네시모를 전도해가지고 그를 십이 절에 보면은 심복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심복을 밑에 관주를 내려가서 보면은 헬라어로 심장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가 할 수 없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네시모를 만나서 전도해서 그의 삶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의 종이었었대. 그런데 그에게 손해를 끼치고 로마로 도망온 거래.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 너 어디 가서 그 말 하지 마. 나도 이 말 안 들은 걸로 할 테니까. 너 이 문제 어디 가서 떠들고 돌아다니면은 너 신분이 노예였다고 하는 것이 들, 들통나면은 너 자유롭게 주님의 일을 하는데 지장이 많아. 이렇게 말하지 않고 바울은 그를 주인에게로 돌려보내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쓴 거예요. 팔 절에 보면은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 문제를 이래라 저래라 명령할 수도 있지만 구 절에 보면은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한대요. 바울이 사실 사도로서 교회에 있어서는 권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교회들이 사도 바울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도로서 명령한다. 오네시모를 자유롭게 해방시켜줘라.
노비 문서를 불태워라 이렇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그는 간곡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어려운 부탁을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뭘까요? 팔 절에 보면은 이러므로예요. 이러므로가 그 실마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는 그러므로라는 말이고 그러므로는 그렇기 때문에 순접 접속사라고 말하죠. 앞에 이유를 말하고 그러므로 이렇게 그 결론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 절과 육 절과 칠 절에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어려운 부탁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오 절에 보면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다. 빌레몬에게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다는 소문을 로마에서도 다 들었다. 육 절에 보면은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고 있다. 빌레몬에게 믿음의 교제가 있어요. 칠 절에 보면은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이게 지금 누구를 칭찬하는 거예요? 빌레몬을 칭찬하는 거예요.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입니다. 빌레몬에게 사랑이 있고 믿음이 있고 성도들을 평안하게 이끌어주는 그런 지도자라고 하는 것을 내가 로마의 감옥에서도 듣고 참 큰 위로와 기쁨을 받았다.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령할 수도 있지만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한다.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가 되어 있지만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너에게 간절히 부탁한다. 이렇게 이 어려운 부탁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울에게 나타난 복음의 능력이에요. 바울은 복음의 능력으로 그 삶이 온전히 변화되어 감옥조차도 사역의 현장으로 여길 수 있게 되었던 것이고, 감옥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여 어디 가서도 예수를 믿기 어려운 오네시모와 같은 부끄러운 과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빌레몬에게 나타난 복음의 능력. 이것은 이백구십팔 년에 쓰여진 디디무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 고대 문서에 보면은, 여러분 고고학적인 발굴에 의하면은 아브라함 시대에 영수증 주고받은 그 토판들도 발견돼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뭐 쌀 한 가마가 얼마였다 이런 게 영수증이 발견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에이디 이백구십팔 년은 아브라함 시대에 비교하면은 최근 일이에요. 최근. 에이디 이백구십팔 년에 쓰여진 디디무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편지는 도망친 종을 잡아오라고 하는 편지. 그래서 그 종에게 사법권을 위임하는 거예요. 너 이 도망친 종을 붙잡거나 그 사람에게 은신처를 제공하거나 한 사람이 있으면은 내 이름으로 그를 사법에 고발할 수 있는 권한을 내가 너에게 위임한다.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를 잡으면은 데리고 와라. 순순히 따라오지 않으면은 죽여도 좋다. 이런 내용이 기록된 게 빌레몬서가 기록된 에이디 일 세기보다도 거의 이백 년이 지난 후에 그때도 이런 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레몬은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서를 들고 바울 선생님이 보내서 왔어요. 이 편지 받아보세요. 그러면은 이 편지를 박박 찢으면서 바울하고 관계는 내가 따로 알아서 처리할 거고 너 이리 와. 감옥에 들어가. 그리고 그를 죽일 수도 있는, 그게 당시에 당연히 여겨지던 그런 시대. 심지어 미국에서도 노예제도가 사라진 지가 삼백 년이 안 됐어요. 그러니 이천 년 전에는 오죽했겠습니까? 그런데 빌레몬에게 바울은 이런 무지막지한 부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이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가는 길에 나에게 그 십만 분지, 분지 일도 안 되는 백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을 만났어. 그래가지고 그를 빚을 갚으라고. 지금 돈 없어? 그럼 너 옥에 가둘 거야. 그래가지고 옥에다가 가둬버렸어. 그랬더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이 사실을 임금께 고했어. 그랬더니 임금이 그거 탕감해 준 거 무효. 그리고서 그를 가둬버렸어. 빌레몬은 마치 바울에게 더 큰 빚을 진 사람으로서 이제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오네시모를 이제 형제 중 하나로 대하라고 하는 그 부탁을 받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의 부탁을 들어줬을까요? 안 들어줬을까요? 바울이 빌레몬에게 부탁한 게 뭐라고? 오네시모를 부탁했어. 오네시모는 빌레몬과 어떤 관계라고? 주종 관계라고. 빌레몬에게 큰 손해를 끼치고 도망간 종이라고. 십팔 절에 보면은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가 갚아주리라. 십구 절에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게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너에게 빚진 오네시모의 빚을 탕감해줘라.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빌레몬이 되어봅시다. 우리는 이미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수백억의 빚을 그래 그러면은 갚지 말아라 이렇게 용서를 받았어요. 그런데 몇백만 원 빚진 사람을 만나가지고는 그를 죽일 사람처럼 감옥에 가두어 버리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빌레몬에게 나타난 복음의 능력입니다.
빌레몬서가 기록된 후 약 오십 년이 지났을 때에 백십 년경에 수리아의 주교인 이그나티우스가 로마에 압송되어 가면서 서머나 지역에서 에베소 교회의 주교에게 보낸 편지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 오네시모는 이름의 뜻처럼 그 성품도 유익한 사람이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편지의 내용으로 보아 오네시모는 그때 빌레몬에게 잡혀 죽은 게 아니고 살아서 로마로 돌려보내지고 계속해서 바울을 돕다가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 있었다고 하는 것을 그 후대의 이그나티우스가 쓴 편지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빌레몬서에서는 우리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그로부터 몇십 년 후에 기록된 이그나티우스의 에베소로 보내는 편지의 내용에 보면 오네시모가 어떤 사람으로 변해 있었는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빌레몬에게 복음이 들어가서 나타난 변화의 능력입니다. 삼 번에 오네시모에게 나타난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는 구원을 받았어도 사람에게 빚진 것은 사람에게 갚아야 된다고 하는 바울의 명령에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번에는 오네시모가 돼봅시다. 로마에 왜 왔어요? 이 대도시, 당시대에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 가장 문명이 발달한 로마로 도망왔어. 골로새에서 천 킬로미터나 도망을 왔어. 왜 이렇게 멀리 도망왔어요? 주인한테 붙잡힐까 봐. 신분 세탁하려고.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살려고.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저는 이 오네시모의 dream을 Roman dream이라고 생각해요. 로마의 꿈을 가지고 갔어요. 로마에 가면은 골로새 시골 촌구석에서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내가 무슨 일을 하면은 너 혹시 빌레몬의 종이었던 놈 아니야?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 로마에 가면은 인구가 일 세기 인구가 백만 명이야. 백만 명 중에서는 아는 사람 만나기가 어려워요. 거기에서 새로운 신분으로 도망친 노예가 아니라 거기서는 로마가 해외 파병할 군인들을 얼마나 자주 모병을 해요. 그때 가서 승전하고 돌아오면은 과거의 신분 다 세탁해 줄 수 있어요. 아무리 천민이었어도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돌아오면은 자유인의 신분을 얻을 수 있어요. 또는 칼솜씨가 좋으면은 싸움을 잘하면은 검투사가 돼서 챔피언이 되면은 자유인이 될 수 있어요. 또는 돈을 많이 벌면은 마치 사도행전에 나오는 천부장의 말처럼 나는 로마 시민권을 돈을 많이 주고 샀다고 천부장이 고백하잖아요. 바울은 나는 날 때서부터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만큼 로마는 기회의 땅입니다. 그 천 킬로나 가서 그 먼 곳에 가서 새로운 삶을 살려고 그랬는데 만나도 만나도 이런 사람을 만나가지고 내 전 주인을 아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에게 돌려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주인에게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못 가? 위험을 감수해야 되죠. 로마의 법에 의하면은 도망친 노예는 죽여도 좋다고 하는 건데 그 주인이 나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형제 대우하듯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 세상 법에 따라서 나를 가두거나 때리거나 죽일 것이냐. 차라리 그 위험을 감수하느니 갈 길이 천리나 되는데 중간에 도망갈 기회가 몇 번 정도 있을까? 다른 데 가서 예수 믿으면 안 돼요? 고린도로 간다든지 아테네로 간다든지 아니 더 멀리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네시모는 기어코 면목 없지만 그 편지를 들고 자기의 전 주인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가 오늘 우리의 수중에까지 들어온 거예요. 오네시모의 인생에 뭐가 들어가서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있어요? 복음이 들어갔어요. 복음이 들어가니까 죽어도 돌아가고 싶지 않은, 꿈속에서도 골로새가 생각나면 악몽을 꾸었다고 흔들 텐데 그 길을 제 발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아서 모든 죄를 사함받지만 바울은 그를 이제 너의 죄는 사함받았다. 그러니까 빌레몬에게 빚진 것도 다 사함받은 거야. 그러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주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라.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그의 인생에 죽을 때까지 꼬리표가 남아있어요. 도망친 종이라고. 골로새 근처라도 갈 것 같으면은 오금이 저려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빌레몬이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정신이 번쩍 날 거예요. 은혜 받다가도 정신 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모든 과거의 잘못된 전력을, 사탄이 참소할 수 있는 거리를 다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그 일에 이 세 사람이 함께 성령의 뜻에 순종을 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번에 바울이 빌레몬에게 요구하는 수준이 어때요? 내 승낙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네시모가 예수님을 믿어서 새 사람이 되었지만 너에게 빚진 것은 네가 갚아주기를 바란다 이거죠. 영화 밀양의 마지막 장면이라고 말하잖아요. 아들이 유괴당해서 흉악범에게 죽임을 당했는데 그 흉악범이 감옥에 갇혀 있어서 이 아이 엄마가 미칠 것 같아서 예수님 믿고 용서라도 하려고 찾아갔더니 그 범인이 이미 감옥에서 예수 믿고 해처럼 밝은 얼굴로 이 희생자 아이의 엄마를 바라보면서 나는 하나님께 다 용서받았다고. 그러니까 이 엄마가 미쳐버리는 거잖아요. 나는 용서할 권리도 없단 말이냐.
용서하러 왔는데 이미 용서를 받았다니. 바울은 오네시모를 하나님께 용서는 받았지만 사람에게 받을 용서는 사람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빌레몬의 분량이에요. 빌레몬은 복음으로 온전히 변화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이게 가능해야 복음의 능력이에요. 갇혀있는 환경조차도 사역의 기회로 삼는 것이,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도망친 종을 종이 아니라 사랑받는 형제로 여길 수 있는 것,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우리의 인생에 복음이 들어와 가지고 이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한다면 그 복음은 가짜입니다. 저도 예수님을 믿어보니 복음이 진짜더라. 그런 것이 내가 확신이 되니까 여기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그것이 확신이 안 되면은 저는 목회 못해요. 제가 어떤 유명한 부흥사들처럼 불을 토하듯이 설교를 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하기 때문에 저의 인생을 여기에다가 걸고 있는 거예요. 복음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들어왔습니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이 생명의 복음이 바로 당신의 심령 속에 들어왔습니까? 심기어졌습니까? 근데 그게 지금 싹이 나고 줄기가 올라오고 조금 더디지만 그것이 자라나고 있습니까? 이건 우리가 확인해 보고 가야 돼요. 예수 믿는 게 왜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어요? 둘 중에 하나 아니에요? 복음이 가짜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그 복음을 뭘로 눌러놓았든지. 복음을 심어놓았어도 그 위에다가 맷돌짝을 올려놓으면은 그것이 위로 뚫고 올라오는데 너무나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올라오다가 죽어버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바로 받아들였다면 바울에게 나타난 변화, 빌레몬에게 나타난 변화, 그리고 오네시모에게 나타난 그 변화가 능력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낱 노예가 이렇게 교회 역사에 길이 빛날 이름이 될 수 있었던 거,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노예보다는 낫잖아요. 그래도 오네시모보다는 형편이 낫잖아요. 또는 빌레몬보다는 덜 어려운 부탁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오네시모를 부탁받으면 어떻게 할래요? 오네시모 같은 그 무지막지한 손해를 나에게 끼친 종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를 형제 중에 하나로 여기라고, 그를 바울 선생님 대하듯 하라고 하는 부탁을 받아본 적 있어요? 그렇게 부담스러운 부탁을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복음의 부탁을 받았습니다.
감옥에 가다 둘 수 없는 것이 복음이에요. 바울의 몸은 감옥에 가둘 수 있지만 복음은 가둘 수 없었습니다. 복음이 능력이 없다면은 저는 당장에 이 목회를 때려치우겠습니다. 그래서 무식한 말로 쓴 거예요. 복음이 능력이 없다면은 나는 이거 할 마음 없어요. 다른 거 하면은 훨씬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나타난 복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복음이 그저 일주일에 한 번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앉아있는 거, 그게 전부예요? 그만큼밖에 못 움직여요. 배터리가 용량이 작으면은 로보트가 서버리겠죠. 복음은 살아있는 배터리, 지치지 않는 배터리가 돼서 우리의 삶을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강력하게 움직이는 힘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을 바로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